해주신 것 같습니다. 감사드리고요. 오늘 하루 근심 걱정 다 버리시고 아주 즐겁고 행복하고 만수무강 건강을 위하여 아주 하루 내내 노십시오. 그러면 더 젊어지게 될 것 같습니다. 예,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예, 우리 회룡리 마을 위해서 더 열심히 일하시라고 큰 박수 한번 더 쳐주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우리 회룡마을 어버이날 기념 효도, 효도잔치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이장님 인사 말씀 듣고 이어서 노인회장님 그리고 개발위원장까지 인사 말씀 듣고 우리 효잔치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이장님 인사 말씀 듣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다들 반갑습니다. 어제까지만 해도 날이 안 좋았습니다만 오늘은 매우 화창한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 예, 우리 마을 어버이날을 하루 앞당겨서 오늘 예, 실시하게 됐습니다. 아무쪼록 오늘은 모든 가정사들 저버리고 마음껏 드시고 예, <clears throat> 즐겁게 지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다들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이어서 우리 노인회장님 또 인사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아, 안녕하십니까. 우리 이장님 이하 개발위원 감사 여러분께서 이 자리를 베풀어 주신 데 대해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좋은 날 보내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어서 우리 개발위원장님 마지막으로 인사 말씀 듣고 각설이한테 마이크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대단히 반갑습니다. 매일 보는 얼굴입니다만은 오늘은 유난히 어버이날 행사에 점하여 이렇게 얼굴을 마주보니 마음이 흐뭇합니다. 옛말에 이런 말이 있어요. 저 북쪽에다 고향을 둔 호미는 북풍에 의지하여 서고, 남쪽에다 고향을 둔 우리나라 새들은 따뜻한 남쪽으로 뻗은 가지로 골라서 둥지를 튼다고 했습니다.
하물며 강교한 여우도 죽을 때쯤 되면은 자기가 태어난 굴종을 하나야 수두, 즉 머리를 두르고 죽는다고 했습니다. 하물며 사람으로 인간으로 태어나서 우리가 어찌 태어난 고향을 버릴 수가 있겠습니까? 예와 도덕이 살아 숨쉬고 도덕 군자들을 많이 배출해 우리 아름다운 회룡리 이 고향을 버릴 수가 없죠. 고향이라 함은 아늑한 어머니 품속과도 같습니다. 있는 자 없는 자 차별 없이 받아준 것이 우리 고향입니다. 숨가쁜 농촌 생활에 바쁘신데도 불구하시고 이처럼 대회에 참석해 주신 여러분에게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에 심심을 표하고자 합니다. 여러분 가정은 물론 일가 친지 또한 여러분 귀여운 자녀들, 객지에 나가 계시는 자녀들 가정에도 하고자 하는 일들이 성원 성취되기를 기원합니다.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어머니 아버님들 지금부터 식사 맛있게 하시고 식사 중에 우리 오신 우리 열심히 고생해 주신 성함이 어떻게 되십니까? 우리 또 품바 만석의 공연이 있겠습니다. 먼저 식사 맛있게 하십시오.
자, 이제 식사가 바로 끝나고 나면은 이제 우리 전국으로 공연 다니는 만석이가 우리 완도 회룡리까지 오셨어요. 우리 추진위원회 우리 이장님 단 모든 분들이 초대를 해서 이 먼 곳까지 왔으니까 맛있는 식사하시고 신나게 오늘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우리 만석이가 엿도 이렇게 고급엿, 일반 판매엿이 아니에요. 맞춰서 어르신들 이빨도 튼튼하게 안 달라붙은 엿으로 주문해서 가져왔으니까 좀 잠시 후면은 나눠드리고 또 어, 양말 선물도 조금 드리고 이럴 거예요. 이렇게 박수 많이 쳐주시고 또 같이 즐기는 하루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호응하실 거죠? 네, 그래요. 아, 젊은 언니 좀 이따 선물 많이 타겠네. 알겠습니다. 그럼 좀 잠시 후에 식사하시고 나서 멋진 하루 한번 같이 보내도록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름표를 붙여 내 가슴에 확실한 사랑의 도장을 찍어 이 세상 끝까지 나만 사랑한다면 확실하게 붙잡아. 놓치면 깨어지는 유리알 같은 사랑은 아픔인 거야. 정 주고 마음 주고 사랑도 주고 이제는 더.